어. 아우, 야, 이 어색한 분위기에 맞춰서 콜택시가 와주셨습니다. <laughs> 차곡차곡 매일을 사는 게 그게 꿈이거든. 야, 어디가, 어디가? 이제부터 시작인데. <laughs> 이거. 아이, 참. 아니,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것 같아. 아, 이 자식. 너 이거 하나 가지고 계속 홀딱일 거야, 이 홀딱이 자식아? 안 먹어. 내가 지금 네 캔째 먹고 있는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마실게, 내가 마실게.
잘했어. 야, 목형아. 너 학교 다닐 때 제일 거슬렸던 애가 누구냐? 난 얘거든? 아, 뭐랄까. 이래도 시큰둥, 저래도 시큰둥. 난 그런 놈이 제일 거슬리는데 얘가 딱 그랬어. 아, 난 사실 진짜 아득바득 살았거든. 우리 부모님 비위 맞추려고. 그때 내가 가졌던 성적이나 감투 뭐 이런 것들이 여유롭게 얻은 것처럼 보였겠지만, 아, 나 진짜 밤 새가면서 공부하고 그랬었다. 응? 막 애들한테 잘 보이려고 발발대고.
그렇게 열심히 해서 결국 탑쓰리가 된 거잖아.
맞아. 그렇게 열심히 해서 탑쓰리가 됐지. 웃어? 탑쓰리. 웃어? 웃어 이 자식아. 웃었어. 웃었어 이 자식아.
아, 아.
웃었어. 잘못했어 안 했어?
잘못했어.
잘못했지. 어. 올해도 어김없이 시무식은 산이었네요.
아, 처음에 시무식 산에서 한다고 했을 때 내가 이 등산화 사놨었는데 와, 이걸 벌써 오 년이나 신고 있다니.
저도 오래 샀습니다. 계속 다니시겠죠?
그래도 뭐 한 해의 시작을 등산으로 하는 것도 괜찮지. 일 년 동안 해야 할 운동을 몰아서 하는 기분이랄까?
아니, 그래도 이런 운동은 싫습니다.
아, 열심히 하세요.
야, 거기 엄청 비싼 데잖아. 알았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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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, 갈게, 고, 고.
장우 씨, 길 건너 횟집으로 와. 다들 기다리고 있으니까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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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그.
오늘 과장님이 밥 사주신다던데 행사 잘 끝냈다고?
어, 안 된, 안 돼요. 예.
아이, 뭐가 안 돼. 아까 그 친구분들은 어디 가셨어? 아리따우시던데.
네?
같이 와. 어? 오늘 고생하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술이라도 한 잔 따라 드릴 테니까.
싫은데요?
뭐라고?
아, 저 회 시, 시, 싫어해요. 예.
회를 싫어한다고?
네.
전번에 되게 잘 먹던데?
제가요? 저 베지테리언이에요.
언제부터? 어제 소세지 먹고 있는 것도 내가 봤는데?
오, 오늘, 오늘, 오늘 아침부터요.
아, 이제 하나도 안 춥지 않냐?
아닌데, 엄청, 엄청 추운데.
아니야, 이거 봐. 하, 이게 입김이 한겨울일 때보다 한 절반밖에 안 나.
그거는 네 폐활량 문제인 것 같은데?
그래?
응.
근데 은실아, 너 지금 입술 보라색이야? 되게 구려. 어.
장우야, 넌 항상 구려.
아, 맞다. 내가 얼마 전에 김보영 얘기했지. 걔가 너랑 할 말 있다더라. 그 뭐야, 자기랑 너랑 오해가 있다면서?
난 그 말이 정말 싫어. 오해라는 말. 너의 의사소통에 센스가 없어서 내 행동을 잘못 오해했다라는 뜻. 아주 끝까지 남의 탓만 하고 싶은 어처구니 없는 변명이지.
어. 아우, 야, 이 어색한 분위기에 맞춰서 콜택시가 와주셨습니다. <laughs> 이 타이밍에 어메이징한 택시기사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. 아, 혜원아, 너 화나니까 진짜 진짜 무섭다. 나 갈게. 나 그 김보영이 너 번호 알려달라 그래가지고 호두하우스 번호 알려줬다. 저 저 저 저 전화 올 전화 올지도 몰라. 나 갈게. <laughs> 안녕.
왜 그렇게 혼자 바빠?
알잖아, 해청고 총동창회 준비.
아, 그거 진짜 해?
너 문자 안 받았어? 내일 모레야. 해청고등학교 오십 주년 총동창회. 알지? 다 와야 돼. 어.
그걸 왜 너 혼자 준비해? 왜?
아, 그 내가 역대 회장 모임 때 우리도 이 외국처럼 총동창회 열어가지고 선후배들끼리 만나는 자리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라는 괜한 소리를 했다가 어 그럼 자네가 준비해보게 얻어맞고 지금 며칠째냐? 어, 어, 나 잠도 못 자고 계속 연락하고 계속 행사 준비하고 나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다? 너무너무 힘들었다. 아직도 할 게 너무너무 많다. 갈게.
너 나랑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냐? 나 갈게.
뭐야? 뭐야, 혜원이 어디가? 혜원아, 혜원아 어디가?
혜원아!
혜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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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신이네? 은신이 안녕?
아, 장어도 있네?
어, 나 있었어. <laughs> 나, 나 이제 먼저 가볼게. 급식실에 식자재 이만큼 남아있거든. 그것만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. 나 지금 바빠가지고 나 먼저 갈게. <laughs> 안녕!
이게 그 뭐...
살치살.
아, 맞아, 살치살. 어, 이것도 맛있겠다. 이거 그...
어, 그거 안심이네.
안심.
음. 그건 등심이야. 어, <laughs> 토시살을 가져왔구나. 아, 니들은 어떻게 내가 안심을 사줄까, 등심을 사줄까, 살치살 사줄까, 토시살 사줄까 하니까 안심, 등심, 살치살, 토시살을 다 먹을 생각을 하냐?
너 잘 만났다. 나 지금 민원 넣으러 가는 거야.
민원을?
아, 우리 집 앞에 누가 자꾸 쓰레기를 버린다.
아, 쓰레기를.
그냥 막 버려 아주 그냥.
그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건데, 그거를.
장호야, 은실이 오늘 떠나는 거 알지?
뭐, 뭘, 뭘 떠나요?
강릉 간대. 휴가 끝났다고.
어, 나 어제 밥 먹었는데 그런 얘기 없던데?
간대던데? 은실 엄마가 지금 막 반찬 싸고 있던데?
어, 그래요? 너 근데 지금 학교 안 가, 너?
아, 점심시간이라서 살짝 나왔어.
점심시간이면 학생이 급식을 먹어야지.
아, 오빠도 회사 급식 안 먹고 막 여기서 막 하하하 막 이러고 있었잖아.
그거야, 오빠 잠깐 점심시간.
같은 거라네, 친구. 나보다 나이가 참 많은 친구. 아, 그럼 나는 바빠서 이만. 이 잘 가시게 친구. 안녕.
가, 너 빨리. 빨리 가.
<laughs>
방금 가라고 하지 않았냐, 친구?
아, 학교에 들러서 잘 가시란 소리였네, 친구.
아,
오빠, 나 급하거든. 빨리 출발하자. 이 점심시간이 다 끝나가. 아니, 어쩌면 다 끝났을 수도 있어. 오빠, 나 벌점 먹는 꼴 보고 싶어? 얼마 전에 은섭이 호미리 때문에 먹은 벌점이 얼만데.
가. 나도, 나도 시간이 별로 없어.
가자, 친구.
혜원아.
어?
어, 이거 어디다 둘까?
아, 그거 저기 창고에다가 좀 놔줘.
창고에. <laughs> 나 창고에서 왔는데 그럼 좀 일찍 얘기해주지.
전구는 저기 마당에 좀 놔줄래?
전구는 밖에.
아.
또 따로 분리해야 되는데 그럼 좀 일찍 얘기해주지.
아, 그리고 거기 책은 다시 갖고 와.
알았어.
일하는데 방해해서 미안. 이거 이었다 넣어가. 자. 근데 이거 뭐 보관할 데가 있냐, 여기?
어, 나 이제 퇴근하니까 내가 지금 가, 나가면 돼.
왜 벌써 퇴근?
나 오늘 반차 냈거든.
왜? 너도 어디 아파? 안 아파 보이는데.
안 아파. 안 아픈데 그, 일찍 집 가서 쉬려고.
아. 안녕, 이장우.
진실?
어. 야, 전화 한 번 하기 힘들다. 타이밍 왜 이러냐?
이반 수현이가 너 좋아한대?
아이고, 됐어. 난 여자한테 관심이 없어. 어? 야, 너네들도 그렇게 여자 그렇게 계속 만나고 소문 듣다 보면 너 대학은 어떻게 갈래? 너 안 그래도 공부도 못하면서. 어?
미안.
뭐해?
어?
여자 보냐?
내가?
관심 없다며 여자 같은 거.
뭐, 나, 나 관, 관심 없어. 여자, 여자. 와.
아휴.
<clears throat> 윤실이 안녕?
뭐야? 이 자연스러운 등장은 뭐야?
자연스럽지?
오, 오늘은 웬일로 타이밍이 딱딱 맞는다?
음.
<gasps> 장미꽃이다. 와. 야, 이거 예전에 너가 나한테 줬던 거랑 같은 거지?
어?
와, 이렇게 고백하는 거야?
어, 나는 해촌고등학교 전교회장 이, 이장우야.
알아, 너 이장우.
어, 나, 나 알아?
하, 신장미네. 너는 되게 착하고 순수한 사람인가 봐. 그치?
어, 맞아.
근데 어떡해. 나 방금 점심시간에 백경 선배한테 고백받았잖아. 받아들였잖아.
어?
미안. 타이밍이 안 맞았네.
타이밍이?
근데 이건 뭐야?
어, 그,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
나 읽어봐도 돼?
안 되지. 왜, 왜? 그거 왜? 아, 가져가지 마. 은실아, 다시 내려놔. 왜, 왜, 왜?
고마워.
너, 너 거 아니라 그거 왜 내려놔 다시 빨리.
네, 거절할게. 난 거절.
어?
얘들아, 난 거절한 거야.
은실아, 은실아, 그 편지, 편, 은실아, 편지 줘 다시. 은실아, 은실아. 야, 니들 어, 언제 왔어? 니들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이거. 어. 아, 네. <laughs>
아이고 인사해 장우. 아, 여기 저기 선본 장우.
선본, 선본장우.
아, 잘 나가는 장우 있잖아. 그렇게 생겼네.
네, 선본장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.
왜? 뭐 찾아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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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, 아니 찾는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왔다가, 아, 네. 얼굴 좀 이렇게 보고서. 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네. 네.
고마워.
아, 네, 네.
잘생겼다.
어, 뭐야? 어, 어, 은실이 안녕?
너 누구 찾는 거야?
나? 너, 아, 나, 나, 나 잠깐, 나 화장실 나 엄청 급해가지고. 어, 갈게. 어. 어, 은실이 안녕? 오다가 주웠어. <laughs> 미친놈. 이, 이 꽃보다 네가 더 이뻐. 그, 그치, 이런, 이런 게 먹히지. 그치. 어, 은실이, 은실이 안녕? 잘 지냈어? 은실이? 너 어디가, 내, 내가, 내가 데려다 줄까?
어디서부터 어디까지?
여, 여기서부터 강릉, 강릉까지.
그래, 너 차도 없잖아.
있어, 차. 아, 아빠, 아빠, 아빠 차.
아, 진짜?
어.
아, 그럼 나야 좋지. 가자.
어.
어디야?
어, 너 근데 이거 지문 이거 하나야?
어, 나 이거 하나야.
어, 그래, 이거. 너 거 오다가, 어.
음.
왜? 왜? 뭐? 왜?
너 이제 별로 안 빨개진다?
뭐가?
얼굴. 예전에 무슨 버튼 누른 것처럼 나만 보면 시빨개졌었잖아. 근데 이젠 <laughs> 바로 빨개지네.
<laughs> 찌개? 찌개 좋지. 찌개가 저기 또 잘하는 데가 있잖아요. 네. 네, 들어가세요. 아, 먼저 가 계시면은요, 제가 갈게요. 네.
진실. 진실아!
아, 깜짝이야! 뭐야, 너 어디서 나온 거야?
나 저기. 너 뭐해?
아니 뭐 백수가 뭐 하겠니? 눈치 보여서 그냥 나왔지.
음.
넌?
나? 나 아무것도 안 해.
에? 너
어, 나 지금 반찬 내러 갈 거야.
그래라?
너 산책 다 하고 뭐해?
나 아무것도 안 해. 남는 게 시간이야. 왜? 뭐 하게?
이제부터 차차 생각해봐야지.
편의점 갈래? 편의점?
뭐?
사실 밥은 먹었어. 지금 되게 배불러.
어, 나도 밥 먹었어. 굉장히 배부른 상태야.
아니, 내가 지금 먹고 싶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밀크쉐이크야. 근데 이 동네는 밀크쉐이크를 팔지를 않아. 아주 씨가 말라버렸어. 그니까 너 나랑 같이 우리 밀크쉐이크 맛 아이스크림이라도 찾으러 갈래?
어, 나랑 나랑 가자.
아! 너 진짜 멋진 아이구나.
왜 방금 뭐가 뭐 있었어?
아, 됐고 넌 얼굴 좀 그만 빨개지고 빨리 가서 그거 내고 와. 난 여기서 딱 기다리고 있을게.
어, 알겠어. 나 바로 반찬 내고 올게. 서울대를 나와서 평범하게 일상을 쌓고 차곡차곡 매일을 사는 게 그게 꿈이거든. 난 성실하고 평범하게 사는 게 행복해. 난 그걸 아는 편이야.
편지에 그런 걸 쓰지 그랬니?
어?
애들한테 맞았다는 얘기 말고 나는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한지 아는 편이야. 그런 걸 썼으면 내가 조금 더 좋아했을 텐데.
그, 그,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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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멋있는 건가?
응. 자기가 어떻게 하면 행복한지 아는 사람 그거 세상에 몇 없거든.
그럼 내가 방금 너한테 조금 음, 매력적으로 보였을 수도 있겠네, 그치?
아, 배고프다.
우리 방금 밥 먹고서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온 건데 난, 난 네가 이렇게 잘 먹는지 몰랐어. 너 보면 볼수록 내 스타일이야.
아, 이장우 좋아졌다.
어?
이장우 네가 좋아졌다고. 네, 또 빨개지는 것 봐. 으이그.
배, 배, 배고프다며.